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앤원TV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중개물건 하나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최근에 그 경매물건하고 이제 중개물건 이렇게 이제 해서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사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경기도권에 있는 이제 땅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땅 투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기도 하고 이제 힘들어하기도 하시는데요. 사실 알고 보면 너무나도 쉬운 것이 또 땅 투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땅 투자에 있어서 땅을 사야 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개발 호재가 좀 있는 지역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개발이 가능한 땅이어야 된다. 제가 흔히들 이제 말씀을 드릴 때 도시 지역에서는 용도적으로 보는데, 용도적으로는 주거지라든지 또 상업지역, 그 다음에 자연녹지, 이 정도에 대한 어떤 투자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비도시 조건에서는 계획관리지역 정도, 뭐 이런 지역, 그리고 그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더더욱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모름지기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돈을 묶어 놓았을 때 수익률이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땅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뭐 주식시장도 좋고 해서 또 비트코인 이런 쪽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경우는 너무 그 가격에 대한 어떤 등락폭이 크다 보니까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라고 뭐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10%만이 돈 벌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라고 합니다. 너도 나도 다 뛰어들어서 지금 주식시장에 좀 들어가고 계신데, 장기적인 안목을 본다라고 하면 땅값이 오히려 상승률이 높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어떤 땅에 대한 면적은 제한적인 데다가 특히 도시지역에 있는 땅들은 한 16% 정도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2.5%밖에 없는 땅으로서 상당히 희소가치가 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각 지자체별로, 국토별로, 나라별로 어떻습니까? 계속 개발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땅을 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공급량은 적기 때문에 땅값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릴 그 물건은 경기도권에 있는 2종 일반 주거지역 계획도로 접해져 있는 땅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목은 더 전인데요. 사실 경기도권에 있는 땅들 자체가 사실 이제 용도가 있는 주거지역 땅들은 상당히 이제 희소가치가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주택시장 같은 경우 이제 규제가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clears throat> 토지 쪽으로 자금의 흐름이 이제 방향성이 이제 틀고 있는데요. 특히 이게 그 수도권 중에서도 투기 과열지구라든지 조정지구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주택시장에 대한 어떤 투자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도권에서도 이제 비규제 지역 쪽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이제 돌리고 있는데요. 그 지역 중에 한 군데가 어디냐면 경기도권에서 군 단위에 있는 가평군 이런 위치에 있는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평군은 이제 많은 분들이 여행지로 이제는 많이 이제 놀러 가고 그러시죠. 청평이라든지 가평, 뭐 자라섬이라든지, 그리고 춘천과 경계점에 있는 남이섬, 뭐 이런 지역들은 안 가보신 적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노령층이 이제 많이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은퇴를 하고 경기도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 접근성이 좋은 지역으로 해서 땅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하죠. 이제 그런 경우에 봤을 때 가평만한 지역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서울하고 접근성이 이제 좋으면서 자연환경이 어우러져 있고 주변에 어떤 <clears throat> 놀거리, 먹거리들이 풍부한 곳이 가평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서울 춘천간 고속도로라든지 서울 춘천간 복선 전철화 사업, 그리고 최근에 확정이 된 제2경춘국도까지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더욱더 가평으로 들어가는 접근성이 용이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울 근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찾을 지역으로 생각이 됩니다. 더욱이 이제 아파트 쪽에 대한 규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토지 쪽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오늘 제가 드릴 정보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희소한 이제 이종 일반 주거 지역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 소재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아, 네, 죄송합니다. 자, 서울, 자, 구리, 뭐 남양주 인방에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강원도청 소재지가 있는 뭐 춘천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가는 어떤 길목이 있는데, 가는 길목이 이렇게 46번 국도를 따라서 이제 춘천으로 이제 가게 접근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그 사이에는 가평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국도를 따라서 46번 국도를 따라서 많이 가평을 접근한다거나 또는 이제 춘천에 이제 접근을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서울 춘천 간 서울에서 춘천까지 연결되는, 그리고 양양까지 연결되는 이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설악 IC라든지 그다음에 강촌 IC로 통해서 지금 현재 가평군에 접근할 수 있는 루트가 이제는 마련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하단에 이제 서종 IC를 통해서 뭐 청평면으로도 접근이 되는데요. 설악 IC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가평군으로 직접적으로 접근하는 어떤 루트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상당히 접근성이 빨라졌다. 이제 가평도 상당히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진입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아진다라는 얘기는 서울에 있는 은퇴자들의 거처지로 충분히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된 곳이 이제 가평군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더욱이 지금 보시면 여기 서울 이제 경춘국도 얘기가 지금 최근에 이제 노선이 이제 확정이 되었는데요. 지금 이제 그 남양주 쪽에서 오는 이 도로가 이제 추후 이렇게 연결이 되어 46번 국도를 따라서 지금 현재 가평 쪽으로 연결이 되어서 지금 서면 쪽 당림리 쪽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춘천 쪽으로 연결되는 이 국도가 이제 경춘국도, 제2경춘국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이 국도가 지금 이제 빨리 들어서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항상 그 여름에 보면은 그 46번 국도는 항상 이제 차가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그쪽으로 이제 상춘객이라든지 이제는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춘천에 보면은 중도섬에 이제 레고랜드까지 들어감으로 해서 현재 이 교통량이 포화가 이루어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 서울에서 양양까지 가는 고속도로조차도 상당히 포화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어떤 교통 루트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확장 이제 된 부분들이 경춘국도에 대한 자동차 전용도로가 바로 요 가평군 쪽으로 해서 경유를 해서 이제 춘천으로 빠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더욱더 이제 서울에서 가평군까지 연결되는 접근성이 용이해지기 때문에 가평군 단위에 있는 도시지역에 있는 땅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높아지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일군 업체, 건설업체들이 아파트를 이제 분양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경기도권에 있는 지역들은 거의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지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현재 규제가 없는 가평군 쪽으로, 현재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가평군 쪽으로 이제 일군 업체, 건설업자들이 이제는 대거 몰리면서 주택시장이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결국에는 아파트 가격에 대한 어떤 상승 메리트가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땅을 좀 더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그 주변에 있는 이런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땅이라든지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들에 대한 값어치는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이제 확장을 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자, 지적 현황을 좀 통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 현황을 이제 보게 되면은요, 항상 그 많은 분들한테 제가 제시를 하는 게 어느 지역에 있는 땅을 살 때는 항상 도시 지역에 있는 땅을 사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평 읍내 도시 지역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도시 지역은 뭐 주거지라든지 상업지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는 자연녹지 지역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뭐 보존관리도 있긴 하지만 그래 투자 목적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주거지역, 그 다음에 상업지역, 뭐 자연녹지 정도가 가장 핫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개통된, 최근은 아닙니다. 좀 오래됐지만은 서울 춘천 간 복선 전철화 사업을 통해서 개통이 된 가평 역세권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가평은 현재 택지 개발이 한참 이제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가평군청을 끼고 요 지역이 바로 구시가지 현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현재 경춘국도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빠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거의 다 확정 노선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요 근방 어디에 가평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진입로 역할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평은 한층 더 접근성이 양호한 땅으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도를 보게 되면은요, 자, 지금 지도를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조금 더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최근에 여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편한 세상 가평 퍼스트원 아파트라든지 가평 코아로 아파트가 이미 이제 분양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평 코아로 같은 경우는 2021년도 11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 그다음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2023년도 8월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내권 가평군청 인근에는 가평 센트럴파크 더 스카이 아파트라고 주상복합 아파트가 이미 최근에 분양까지 이루어진 겁니다. 자, 이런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가평군까지 이제는 이제 건설업자들이 이제 아파트를 이제는 공급을 하기 시작을 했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기업이 누구겠습니까? 대기업은 돈이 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이제는 가평도 돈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아파트 공급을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뭐 교통이 좋아진 거는 서울 뭐 춘천까지 연결되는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현재 가평역이 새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서울에서 춘천까지 연결되는 경춘국도, 제2경춘국도가 가평 읍내 쪽으로 해서 지금 현재 IC가 들어옴으로 해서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많은 수요자들이 이제 가평까지 찾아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 현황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평이 어떤 식으로 어느 쪽으로 좀 개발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지역은 토지는 제가 지금 표시하고 있는 바로 요 지역에 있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있는 요 지역이 현재 지금 상업지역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지금 이제 이쪽이 이제 천인데요. 천을 따라서 현재 조그만 이제 다리를 이제 넘어가게 되면 요 지역이 지금 현재 주거지역으로 찍어 놓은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최근 들어서 조금 공터, 좀 약간 빈 나대지 쪽으로 해서 현재 주택공사가 지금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요 지역을 보게 되면 이쪽으로는 위쪽으로는 이제 산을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배산 임수형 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뭐냐면 입지적으로 주택을 짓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위치에 자리매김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그 지도 상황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요. 지금 이쪽이 이제 구시가지 쪽이고 이제 가평대교를 이제 지나게 되면 바로 요 블럭이라고 합니다. 요 블럭이 현재 주거지역으로 지금 찍혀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요 지역을 조금 더 이제는 보시면은요, sky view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은, 보시게 되면 바로 요런 지역들, 주거지역이긴 하지만 이렇게 비어있는 땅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가 더스테이 호텔 외에는 나머지 땅들은 다 아파트라든지 이게 주거형 시설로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왜냐하면 현재도 이제 주거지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가평천이 흐르기 때문에 주거지역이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가 공급이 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 뒤편으로는 이제 산을 끼고 있다. 이 부분들이 환경적인 여건까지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뒤쪽으로는 산을 바라보고 앞쪽으로는 천을 바라볼 수 있는 대단위에 있는 이제 아파트가 공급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땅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요 타지, 이 본 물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 바로 요쪽으로 해서 계획선이 있는데요. 요 계획선이 바로 이제 최근에 이제 계획선을 이제는 계획선을 공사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3월이나 4월 중으로 이제 보상이 완료가 되면 계획선 이제 도로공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계획선은 이제 없어지고 실질적으로 이제는 현황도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땅 2종 일반 주거지역은 더욱더 가치가 있는 땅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도로를 끼고 전면에 남향을 끼고 있는 땅인데다가 그 주변에는 산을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가평천을 끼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지역으로서는 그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땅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쪽으로 해서 현재 빈 공터 주거지역 땅들이 많기 때문에 천을 바라보는 아파트까지도 충분히 공급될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바로 주변에 그런 1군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 주변에 있는 땅값들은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요, 이제 가평군 소재에 있는 현재 계획도로에 접해져 있는, 현재는 계획도로에 접해져 있지만 조만간에 계획도로가 이제 현황도로로 바뀌게 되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은 전이고, 현재 땅 평수는 152평, 이종 일반 주거지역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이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땅은 이제 미래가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미래가치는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은퇴로 인해서 노령화 사회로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노령화 사회로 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찾고자 하는 땅들을 보게 되면 좀 환경을 중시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도 서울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는 땅, 그런 땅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가평에 대한 땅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1군 건설업체까지 뛰어들게 되고, 서울에서 또 두 번째로는 서울에서 춘천까지 연결되는 경춘국도가, 제2경춘국도가 최근에 이제는 노선이 확정이 되어서 가평군으로 이제는 직접 진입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가평군의 땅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높아지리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잠깐 정리하자 그러면은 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중개할 수 있는 이 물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가평군 소재에 있는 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용도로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으로는 전입니다. 현재 계획선에 접해져 있지만 앞으로 몇 달 후면 이 계획선이 현황도로로 바뀜으로 해서 땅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좋아질 땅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제2경춘국도가 이제 확정이 되어서 이제 뚫리게 된다라고 하면 가평군에 대한 접근성이 더욱더 좋아지기 때문에 오늘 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이 물건에 대한 값어치는 더욱더 상승 가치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입지에 있는 땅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땅에 대한 가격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평당 200만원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